내 말이 틀려요?
뭐 신선다.
아, 내가 진짜 왜 다시 여기로 왔을까? 바보같이 추억에 빠져가지고.
아니 그럼 제발 들어가.
누구 덕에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? 너 내 맘 알잖아.
아니 또 무슨 소리요 이게.
너 목 아프다고 궁상 떨 때 내가 선물해준 그 스카프! 그 스카프 어떤 스카프인 줄 알아? 제가요, 진짜 밖에 나가가지고 고생고생해서 번 돈으로 실크 스카프 사준 거예요. 그것도 실크 백 퍼센트.
자자자자 그래 고맙소. 자 이제 들어갑시다 오필리아. 자 들어갑시다. 자, 자.
근데 너 그 스카프 어땠어? 응?
그건 내가 저기 저 옆 동네 거지 새끼가 목이 아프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줬소.
아, 네가 그지 새끼인데, 어? 네가 그지 새끼인데 그걸 누굴 줘? 아, 하느님 아버지, 이 불효녀를 용서하세요. 내가 매일 새벽 기도 나가면서 내가 진짜 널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데, 야, 네가 그렇게 그지같이 사는데도 안 아프고 어? 안 굶는 거? 그거 다 내 기도빨이야 새끼야. 아, 하느님 아버지, 어, 연극 정신 그딴 거 이제 필요 없다. 세상과 타협하자. 그레이시 파이어다. 자극 흥분 노출 같은 소리 하네.
그게 어때서? 언제나 인생은 사느냐 죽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 거야.
내가 누구 때문에 세상 밖으로 나갔는데? 아, 야, 그거 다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라고, 너 때문.